베른이 두 개. 이미 한 번 죽었네 또. 분노도 안 됐고. 아, 분노했구나. 베른은 못 죽인다, 발가스는. 심지어 성벽이야.
人、思考、そして。
일단 버프 주고 있어요. 자, 한 번 더. 성벽에서 지금 발가스 끌어내는 거 겁나 웃기네요. <laughs> 버프 털고 있죠, 이거. 야, 씨, 이거 플레이 뭐야, 이거. 거의 아단켈모 같은 <laughs> 느낌인데.
芦屋への怒りを受けよ。
이러면 또 버프 또 없앴잖아. 이게 버프 다 어디 갔냐? <laughs> 버프 없는데요? 이거 예전에 중섭에서 한번 나왔던 그 방법이잖아요. 발가스 깨부시기. 이렇게 해가지고 재행동 또 시켜가지고 턴종했으니까 세 칸 내에 턴종했으니까 발가스 뛰어가고, 감히 세 칸 내에 지금 턴종을 해? 뭐야 이거 모션도 안 뜨네. 철야 켰으니까 또 와서 또 발가스 또 맞으러 와주죠. 지금 성공 금지 당해가지고 망했는데요. <laughs>